김남일 속공 상황입니다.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. 엄청난 골이 터졌습니다. 다시 넘겨줍니다. 자, 윤석영, 이승우, 멋진 선방입니다. 슛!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. 슛! 경기의 리드를 잡습니다. 유상철의 공간. 공 만지는 이승우.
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.
슈팅 시도. 아, 대단합니다.
들어갔어요.
이천수입니다. 아, 세게 시작하는데요. 열렸습니다. 환상적인 공 잡는 이천수. 엄청난 기술입니다. 멋진 골입니다.
야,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.
열렸습니다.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. 슛! 아, 기가 막힌 골입니다. 자, 윤석영 리턴 패스. 한 방에 있는 유비 유상철. 열렸죠? 슛! 아, 이 기성용이 빌드업합니다. 김남일입니다.
자, 이 측면 찬스입니다.
좋은 기회 해냈습니다. 공 잡는 설기현. 슈팅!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. 이천수입니다. 바로 올려야죠.
자, 연결되나요?
이승우,
네, 머리에.
윤석영, 유상철입니다. 슈팅 시도! 엄청난 골이 터졌습니다.
자, 뚫어냈습니다. 찬스죠?
좋은 기회! 드디어 포문을 여는군요.
자, 뚫어냈습니다. 찬스죠?
한 골 앞서 나갑니다.
적수가 없을 정도로 윙어와 공격진에서 엄청난 활약을 해줬었죠.
네. 로빙 패스 수비 뚫어냅니다. 속공입니다. 아, 공격 작업 좋습니다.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볼 소유하면서 상대팀 진영을 흔들고 있습니다. 크로스 기회 그대로 슛! 골! 좋은 기회! 아, 기술적으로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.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.